자, 반갑습니다. 오산천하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또 달리고 있는데, 오늘은 출근을 뛰면서 이제 외부 일을 나가게 돼요. 마찬가지로 이제 오늘도 어제처럼 또 초등학생들 태워가지고 이제 나가는 건데, 지금 이제 10월 중반 접어들었어요. 10월 중반 접어들었고, 이제 막바지 이제 성수기를 이제 치러야 됩니다. 지금은 어디를 가냐면은, 차고지에서 나와가지고, 출근지로 이제 가는 건데, 출근을 하나 띄고 이제, 학생들을 또 태우러 가야 돼요. 자, 일본 국도라고 하죠. 오래전 제 영상에서 언급했던 일본 국도에서 이제 출근을 해가지고, 다시 여기 저희 회사로 이제 출근을 시켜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학생들이 이제 외부 활동을 좀 하게 돼요. 일단 지금 영상에 보이는 제 운전석은 좀 이렇게 생겼지만은, 리뷰는 좀 한가할 때 좀 하는 걸로 하고, 또 같은 차라고 해서 다 같은 차가 아니고, 옵션들마다 또 다르고 하니까 시간 날 때, 제가 이제 영상 편집을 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는 참고로 안전벨트를 안 매면은 여기 부저가 계속 울려요. 부저가, 폴 부저가 계속 울려서 안전상의 이유로도 그렇고 모든 거가 다 그렇고 안전벨트 꼭 메고 다녀야 됩니다. 지금 너무 좀 바쁘다 보니까 제 개인 일을 못 보고 있는데, 이제 하반기 성수기가 이제 끝나면은 또 이제 제 개인 볼일도 봐야 되고 또 그렇게 하는데, 이제 요번에 이제 성수기가 이제 끝나게 되면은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또 봄 시즌에 또 이제 바빠지겠죠. 올해는 2년 동안 못 다녔던 거를 1년 안에 한 번에 다 하려고 하니까 다 힘드네요, 이게. 다 힘들어서 뭐 감안을 하고 다녀야겠죠. 근데 이렇게 되니까 저도 솔직히 출퇴근도 뛰기가 싫어지게 돼요. 외부일을 자꾸 접목을 하다 보니까. 근데 저는 외부일을 잘 안 나가는 사람이고, 가기야 가지만은 그렇게 뭐 전문적으로 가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영상에 보이는 제 차가 제가 차를 뽑아가지고 온 것도 아니고 다 회사에서 배정을 받은 거니까, 그렇게까지 할 것 같았으면은 제가 애초에 여기 안 왔죠. 자, 지금 현재 6시 33분, 6시 33분에 이제 잠시 후 7시에 이제 출발을 할 겁니다. 뭐 한동안 뭐 탑승자라 그래도 매번 못 보는 사람은 못 보는데, 오래간만에 뭐 타는 손님들도 계실 거고, 단 지금 아까 1시간 전에 새벽 뉴스를 보다 보니까 또 중국인가 홍콩인지 어딘지 몰라도 7차 코로나가 또 재유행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또 살짝 또 긴장이 되지 않나 싶은데, 아, 참. 아무쪼록 이제 코로나는 이제 아예 없어져야 되는데, 아, 참 그렇습니다. 저도 지금 힘든 것도 힘들지만은 먹고 살려면 어쩔 수가 없어요. 먹고 살려면 어쩔 수가 없어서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데, 그냥 그저 그냥 한숨만 나오게 되더라고요. 일단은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원래 이제 통근을 주로 뛰었었는데, 통근도 통근이지만은 이제 관광버스는 솔직히 외부일을 나가긴 나가야 돼요. 외부를 나가야 되다만, 사람마다 개개인 취향으로 이제 움직일 수도 없는 노릇이라서 이게 뭐라고 말을 못해요. 근데 저도 이제 관광이라는 거를 좀 배운다고 배웠지만은 기존에 하고 있던 분들도 옛날 방식대로 하자니 좀 많이 힘들 거예요. 많이 힘들어서 좀 망감이 교차가 되는데, 이 성수기가 되면은 참 고질병입니다. 이게 백날 새 차를 갖고 와봐도 관광 한번 투입이 되면은 차 망가지는 거는 순식간이고, 어떻게 뭐라고 할 수도 없는 부분입니다. 이런 거는 이제 경찰들도, 단속한다는 경찰들도 술판 벌리고 차에서 놀고 하는 판에 대한민국 공권력마저도 이제 믿을 거는 못해요, 솔직히. 자, 이제 매번 찍었던 영상 중에 지금 이 노선을 계속 타고 있는데, 여기서 한 20분이면은 수원역 뒤로 도착을 하게 돼요. 도착을 하게 되면서 이제 또 업무 진행을 할 겁니다. 오늘 모처럼 이렇게 지금 주저리 주저리 한번 떠들어 봤는데, 오래간만에 영상 또 틀어도 보기도 하고, 또 이제 카메라를 켜가지고 이제 유튜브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 솔직히 유튜브 이런 게 취미생활이라 그래도 이 편집하고 하는 저기가 좀 힘들어요. 뭐 전문 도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대신에 저는 이제 핸드폰 앱으로 다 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시간이 좀 걸려요. 이렇게 시간이 걸려가지고, 그리고 그만한 또 퀄리티도 안 나오고. 아이고, 아이고. 네, 사실 지금 거치대를 안 했어요. 일부러 거치대를 안 하고, 이렇게 좀 보이는 대로 지금 한 손에는 지금 핸드폰, 한 손에는 핸들이고 그렇게 하다만, 이제 또 조만간에 슬슬 또 거치대를 또 달아야겠죠. 달아서 이제 달고 이제 좀 뭐 또 해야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조금은 이제 출근을 뛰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을 여기서 끊고, 다 이제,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똑같은 EX 프라임 12.5m 이 지금 타고 있는 차, 똑같은 차량이라 그래도 옵션이 뭐가 있는지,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 영상은 여기서 이제 종료하겠습니다. 지금 출근을 뛰고 와가지고 이제 잠깐 한 타임 쉬었다가 담배 한 대 피고, 화장실도 갈 겸 해가지고서, 아이고, 잠깐 정차를 했습니다. 자, 다음번은 또 하청대 태워가지고 또, 서울을 갔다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8시 반에 출발을 해야 되니까 그런데 또 가면서 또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